누구냐니? 나 채원이야. 벌써 잊은 거야? 하나, 둘, 셋, 넷. 생일 축하. <laughs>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채원이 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맞아요? 생일이다. <laughs> 어머. 누가 1등 했어요? 아, 아마 유진이었다. 유진이가 제일 먼저 했었던 것 같아요. 안유진. 무슨 소원 빌었어? 비밀이에요. 왜? 아니 무슨 <laughs> 내가, 야, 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? 누구예요 진짜? 나 무슨 라이브 할 때마다 머리 감았냐고 물어보는 사람 누구야? 이씨, 감았어요 오늘. <laughs> 맛있다. 아직 탄산 입 대고 먹나요? 저는요 원래 탄산 입 대고 안 먹어요. 그때 잘못 말한 거예요. 짱구흉내 내주세요. 이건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인가? 어떡하지? 어떡하지? 이거 해달라는 거였네. <laughs> 풀샷 싫다. 확대해줘. <laughs> 확대? 됐나요? 내가 아주 오늘 다 들어주겠어. 제가 오늘 진짜 다 들어줄게요, 여러분. 말만 하세요. 다 해줄게. 커버곡만 기다리고 있어. 헉, 진짜요? 노래가 된다면 계속 계속 올려드릴게요. 짧게라도. 아, 나 진짜 너무 웃긴 게 제가 어떤 인터뷰에서 제일 듣고 싶은 말 있냐고 했을 때 잘하고 있어 이렇게 <laughs> 그냥 말했었는데 지금 무슨 영상 댓글에도 그렇고 지금 여기 댓글에도 채원아 잘하고 있어 <laughs> 계속 이렇게 달아주셔가지고 생일 축하해 잘하고 있어 이렇게 계속 달아가지고 귀여워 고마워요. <laughs> 진짜 계속 보내고 있어. 완전 만족! 만족 만족! 만족 만족!
이제 그만! <laughs> 이제 그만! 이제 그만! 이제 그만! 이제 그만해도 돼. 괜찮아, 괜찮아. 예나 언니 만나서 같이 곱도리탕을 먹었어요. 곱도리탕이라고 <laughs> 여러분 아세요? 닭도리탕이에요. 곱창이 들어있는데 내가 진짜 좋아하는 조합이거든요. 곱창도 좋아하고 닭도리탕도 좋아하고 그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진짜 밥 한 그릇 뚝딱이에요, 정말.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, 여러분도. 아직도 잘 때 팔 긁나요? 저는 팔 이제 안 긁는 것 같아요. 이제 팔 다 긁었나 봐요. 근데 잘 때 이제 다리 이렇게 이상하게 하고 자는 건 여전해요. 저 머리 많이 길었죠, 여러분? 머리가 이제 한 여기까지 와요. 어깨 넘어요. 근데 여기서 더 이상 안 길어. 뭔지 아시죠? 여기서 더 이상 안 길어. 미치겠어. 민트 초코초코단. 저는 요즘에 부산을 놀러 가보고 싶어요. 요즘 관심 있는 취미? 요즘에 제가 어릴 때 봤던 영화들을 이렇게 추억을 이렇게 상상하면서 다시 보는 게 제 취미예요. 그래서 최근에 그거 봤어요. 찰리와 초콜릿 공장. 완전 유명하죠? 아시죠? <laughs> 그거를 봤는데 진짜 그거를 어릴 때 봤었는데 뭔가 그런 거 있어. 어릴 때 봤던 거라서 그 어릴 때의 추억들이 다 생각나요. 그 영화를 보면. 언니 캡처하기 셀카 타임! 오케이. 셀카 타임 갈게요. <laughs> 캡처하셨나요? 성공적. 민트치킨 좋아하세요? 민트치킨? 민트치킨도 있어요? 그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그거는 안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민트치킨은 약간 <gasps> 치킨에 민트. 아, 내가 갑자기 진짜 그렇게 여긴 단발하고 여기는 긴 머리 하면 어떨 것 같아요, 여러분? 나 진짜 한다면 하는 사람이에요, 여러분. 말 함부로 하면 안 돼. 한다고는 안 했어요, 아직. 근데 어떡해. 한번 관심 받아봐? <laughs> 저는 진짜 하면 할 수 있는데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
요즘 일본어 잘해요? 저 일본어 공부 계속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요즘 배우는 악기가 있나요? 저 요즘 피아노를 배우고 있는데, 배우고 있는 건 아니고 피아노를 혼자 이렇게 그냥 띵가띵가 놀면서 연습을 하고 있는데 재밌더라고요. 이렇게 하나씩 뭔가를 배우고 있어요, 뭔가. 지금은. 꿈빛 파티시엘. 여러분, 저 진짜 근데 어릴 때 꿈빛 파티시엘 진짜 다 챙겨봤어요. 그래서 어릴 때부터 그 노래를 알고 있었어요. 너무 좋아요. 울고 싶어질 때도 미소 짓게 만드는 마법, 맛있는 것을 만들어봐요. <laughs> 재밌잖아요. <laughs> 이런 거였는데. 근데 이거 나도 갖고 싶다. 어떡해? 너가 가질래? 내가 가질까? <laughs> 어떡할래? 오케이. 좋았어. 조이 선배님의 안녕 불러주세요. <clears throat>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. <laughs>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. 정말. 어린 시절 썰? 어린 시절? 여러분은 어린 시절에요. 어린 시절에 산타 할아버지 믿으셨어요? 저는 유치원 다닐 때 그 유치원 원장 선생님이 산타 할아버지 분장을 하시고 집에 찾아오셨는데 사실 저 그때 알았어요. 근데 모르는 척 했어요. <laughs> 원장 선생님께 영상편지 한번. 선생님, 저 그때 사실 알았어요. 너무 감사해요. 산타 할아버지인 척 해주셔서. <clears throat> 나중에 은비 언니랑 라이브 해주세요. 너무 좋아요. 은비 언니랑 같이 라이브 해야겠다 한번. 그러면 마이크 체크도 할 겸. <laughs> 마이크 체크랑 뭔가 체크할 게 있으시대요. 그래서 <laughs> 한번 체크하고 갈게요. <laughs> 기대.